필리핀에서 한국 선교사의 역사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로 거슬러 올라간다. 천구백칠십삼 년 감리교 한상유 목사가 마닐라에 도착하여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십일 한인연합교회를 창립하면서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다. 그 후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김화령 선교사가 예장 합동총회의 파송을 받아 필리핀에 도착하면서 한국 선교사들의 수가 점차 늘어나기 시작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함께 필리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선교사 파송도 크게 증가하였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에는 여행 자유화로 인해 개인 선교사들의 활동도 활발해졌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필리핀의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선교 활동이 다소 주춤하기도 하였으나 이천 년대 이후에는 다시금 선교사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 필리핀 한국 선교사들은 복음 전도와 교회 개척을 비롯하여 의료, 교육, 특히 필리핀의 가난과 소외된 계층을 위한 사역이 활발하다. 필리핀 한국 선교사의 역사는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 시기로 나눌 수 있다. 일. 초기 시기 천구백칠십 년대 초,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이 시기에는 한국 선교사들의 수가 많지 않았으며 주로 한인 교민들을 위한 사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 이. 성장 시기 천구백구십 년대 초, 이천 년대 중반. 이 시기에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함께 필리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선교사 파송이 크게 증가하였다. 특히 개신교의 성장과 함께 순복음교회, 오순절교회 계통의 선교사들이 많이 파송되었다. 삼. 성숙 시기 이천 년대 후반 현재. 이 시기에는 필리핀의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선교 활동이 다소 주춤하기도 하였으나 이천 년대 이후에는 다시금 선교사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 특히 현지인 지도자 양성 및 현지 교회와의 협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필리핀 한국 선교사의 역사는 한국 교회의 성장과 함께 이루어진 역사라고 할 수 있다. 한국 선교사들은 필리핀의 복음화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앞으로도 필리핀의 발전과 선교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